독감이 걸렸을 때 너무 아파가지고 침대에 누웠는데 기도를 계속했더니 하나님께서 낫게 해주셨어요.
수련회 때 숙박 자리가 없어가지고 원래는 못 가는 거였는데 기도를 열심히 해가지고 숙박 자리가 더 생겨가지고 수련회를 갈 수가 있게 되어가지고 좋았어요.
교회에서 축구를 가서 좋았고 장로님이랑 집사님이 거의 애들이랑 싸우는데 말려줘서 감사하고.
예전에 수련회 간 거요. 왜냐하면 갈 때 사고가 날까봐 걱정했었는데 다행히 잘 무사하게 도착했고, 그리고 예배 드릴 때 좀 무릎 꿇는 게 힘들었지만 그래도 예배를 잘 듣게 해주셔서 그거 감사하고, 물놀이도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하고, 잘 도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나한테 주신 모든 것, 신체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거, 그런 거가 주신 게 너무 감사해요.
세례를 잘 받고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을 잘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올 한 해 하나님께 감사한 게 이제 전보다 좀 안정적인 생활을 하게 돼서 좀 좋고 이제 항상 항상 감사합니다. 네.
작년보다 더 말씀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. 큐티나 말씀 묵상을 잘 안 했는데 어려워서요. 근데 올해가 되면서 말씀을 붙잡으려고 계속해서 노력을 했어요. 그래서 창세기나 로마서나 또 갈라디아서 말씀을 많이 묵상했는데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예수님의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게 묵상을 할 수 있어서 삶이 많이 변화했고 또 많이 은혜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
올 한 해 저희 가족들이 다 건강하고 특히 우리 남편 건강유지 잘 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
감사요? 많이 있죠. 근데 생각해보면 가장 감사한 거는 제가 오늘 드럼을 배우고 또 서투르지만 함께 우찬양회 때 드럼으로 같이 주님께 찬양 영광 돌릴 수 있다는 거, 그게 큰 감사가 아닌가 싶습니다.
가족들 건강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사랑을 많이 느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주변 지인분들도 많이 챙겨주시고 항상 맛있는 음식 주시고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시고 모든 것이 다 은혜이고 감사합니다. 예수님 사랑합니다. <laughs>
모든 것에 다 감사하지만 그 중에서도 부모님께서 건강이 더 이상 나빠지지 않은 것에 감사드리고, 또 남편이 교통사고가 났는데 차는 폐차시켰어도 다른데 뭐 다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그것도 감사드리고, 우리 영민이 민재가 몸 건강하게 직장 잘 다니는 것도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도 감사드립니다.
아이들을 좋아해서 공부방을 하면서 또 이 공부방이 지역아동센터로 이름이 바뀌고 회원제가 벌써 20여 년이 지났어요. 근데 올해 제가 이제 만 65세로 올해 은퇴하는 해예요. 참 기쁘기도 하고 또 보람도 있었고 우리 이렇게 영은 청년이나 우리 홍경선님이나 우리 박성호 선생님이나 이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훌륭한 그 하나님의 사람들로 이렇게 성장한 그 제자들이 있어서 저는 정말 보람있고 감사하고 행복해요. 남은 아이들도 다 이렇게 저는 이제 뭐 센터는 떠나지만 교회에서는 계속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인생을 이제 이렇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면서 마무리하려고 해요.
하다가 여기 제가 남양주에 사는데 인천까지 내려와서 친구가 운행하는 지역아동센터에 와서 사회복지사 실습을 하게 됐어요. 근데 그게 제 마음이 아니고 하나님이 거기 가서 은혜를 받으라고 <laughs> 보내주신 것 같아서 그게 그 마음이 참 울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교회 와서 일요일마다 예배를 보는 중에 목사님, 큰 목사님, 작은 목사님 말씀이 너무 좋아서 말씀을 들으면서 울림이, 그 은혜로운 울림이 생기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나님 믿고 더 큰 은혜 받으며 봉사도 하겠습니다.
모든 일에 감사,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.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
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.
모든 일에 감사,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.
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.